네, 오늘은 신라호텔 찍고 있나요?
네. 안 보여. 근데 글씨도 안 보여, 어차피.
신라호텔에서 온 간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다쿠아즈라는 건데요. 이렇게 한 개는 먼저 이렇게 먹었네요. 누가 치사하게 세 개 들어있는데
야, 내 건데.
나머지 두 개가 있는데 지금이 자정이라서, 아 잠깐만요.
너 내놔. 이럴 거면 안 줄 거야.
일단 자정이라 가지고 한 개씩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약간 느낌이, 아, 되게 안에는 되게 신선한 뭔가 크림이 들어있네요. 이렇게 보면은 엄청 크림,
근데 저 뒤에 있는 분은 누구예요?
저희 형이요. 저희 형이고요. 먹어볼게요. 어, 근데 되게, 되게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한 그런 느낌이고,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.
다 흘린다, 이불 위에서. 이 정도는 아닌데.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줄 알았는데 정말 표면의 끝 삼 밀리미터 정도만 바삭하고 나머지는 다 물렁해요.
처음 먹어보나?
안에는 약간 초코 약간 있고, 그 다음에 약간 이 크리미함이라 해야 될까? 맛있네. 음. 다음은 이 핑크색, 아마 제 예상컨대 요거는 이제 딸기 맛이 아닐까 예상해 보이는데요. 음, 역시 제 예상이 맞네요. 딸기 맛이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딸기보다는 음, 초코가 맛있긴 한데, 일단 식감이 정말 평상시에는 먹어볼 수 없는 이 식감이라, 보시, 보이시나요? 요 진짜 크리미함이 엄청 오래가요. 어떻게 이거를 보존하는지 모르겠는데, 어떤 작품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되게
음, 난 이게 더 맛있는데?
개인차가 있는가 보죠? 근데 한 입을 너무 크게 먹은 것 같은데 자기가? 그래서 내가 이것도 다 먹어야겠어. 음. 오늘은 어쨌든 신라호텔에서 온 간식 먹방이었습니다. 안녕.